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늘부터 양평 공사 시작합니다. 지금 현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포크레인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터파기 시작하면서 이 경사진 땅, 거의 임야 비슷한 이 땅을 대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개, 경계를 잡기 위해서 실을 띄우고 라카를 칠합니다. 이 자리는 까내서 보강토 블록을 쌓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도로변의 나무도 정리가 됐고 지금 바닥에 풀을 일 차 긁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주차장 자리인데 이쪽을 도로면에 맞춰서 흙을 퍼 올려서 이쪽 낮은 쪽으로 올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놓고 시작을 합니다. 물론 뭐 풀이 있어서 크게 상관없지만 아무래도 성토를 하고 평탄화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배관이나 기타 등등을 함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이 되니까요. 또 풀이 나오고 막 그러면 또 표면이 지저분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만들어질 자리를 깎아내고 있습니다. 이제 이 흙들이 저쪽 아래쪽 낮은 부분을 철거 높이를 맞출 겁니다. 아, 뭐 집이 상당히 높아질 것 같고요. 원래 이렇게 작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진행을 합니다. 자, 저희는 여기에 차를 댈 수는 있지만 짐을 전부 다 들어 올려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고요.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이게 쉬운 일이 절대 아닙니다. 쉬운 일이 절대 아니지만 또 원하시는데 안 할 수는 없고 하긴, 하기는 하는데 별로 그렇게 썩 달가운 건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하지만 평생에 한번 짓는 집, 건축주가 원하시는 대로 집을 지어드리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불편함을 감수하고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도 한 삼, 사십 센티미터는 더 까 내려가야 됩니다. 삼십 센티미터 까 내려가야 되고, 또 주차장에서 도로로 바로 물이 나오지 않도록 할 수 있게 이런저런 시설을 만들어야 되고 어렵습니다. 일단은 뭐 하는 데까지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대지 평탄화 작업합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저 날씨가 많이 쌀쌀, 쌀쌀해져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춥습니다. 저 현장 올라가는 길이 너무 좁아서 큰 차가 못 다닙니다. 이게 좁으면 좁은 대로 직선만 돼도 어떻게 다니는데, 이렇게 코너를 꺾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위쪽에는 또 전기선들이 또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자, 기초자리 대지 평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철제도 들어와 있고, 저 안쪽에 빔과 시형강, 각파이프, 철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바닥 평탄화 하고 나면 또 보강토 쌓고 또 기준틀 작업해서 집터 안 치고 해야, 해야 될 일이 산더미입니다. 자, 또 안방까지 나오고 여러 가지로 난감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 경치는 좋습니다. 여기도 가을에 산에 물들면 상당히 이쁠 것 같네요. 암반이 나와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열심히 맞추고 있는데 암반이 뜻대로 이게 깨야 되는 암반이 아니고 긁어야 되는 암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이 많습니다. 깨버리면 되려 일이 편한데 이렇게 표면에 살짝 올라온 걸 깨버리면 되려 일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돌이 강하지 않으면 긁어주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삼 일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대지 평탄화 작업은 마무리되고요. 자, 오늘 하고 나면 건물 기준틀 하고 뭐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다른 건 다 좋은데 숙소가 뭐가 좀 문제가 있는지 자고 나면 다들 몸이 아픕니다. 음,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진짜 여기에 텐트 쳐놓고 잘 수도 없고 여러 가지로 불편합니다. 여튼 현재 상황은 이렇게 돼 있고요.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집터 자리를 일단은 잡아 놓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부분 흙 채운 자리 계속 롤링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주께서 도착하시면 이 위치가 마음에 들면 이 위치대로 해서 바로 작업을 진행하고요. 어, 대지 정리하는데 제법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이제는 배관 작업해야 되고요. 오폐수, 우수 요 배관 작업해야 됩니다. 보강토가 쌓여져야 되기 때문에 우수, 폐수, 오수, 수도까지 올려놨습니다. 아직 연결은 안 된 상태고요. 앞쪽으로 전체적으로 보강토를 다 쌓고 할 거기 때문에 일이 좀 뒤죽박죽이 됐습니다. 그 덕에 저희도 한 삼 일 정도 쉴 것 같고요. 뭐 상황이 이렇게 된 거 어떡하겠습니까? 푹 쉬었다가 다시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대지 정리는 마무리가 되었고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자, 앞쪽에 보강토를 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앞쪽이 너무 높아서 한 이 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보강토를 안 싸고 바로 작업을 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집의 배치나 기타 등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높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보강토를 쌓고 높이는 수평은 거의 맞춰놨기 때문에 이대로 보강토가 쌓으시면 되고, 뒤쪽 여기 주차장 쪽 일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며칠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작업은 진행이 되고 변수는 생기고 그럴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하, 여튼 뭐 상황이 안 좋으면 그 상황대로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는 설비 작업, 기초 설비 작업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